도형의 평행이동은 도형 중 가장 간단한 도형인 직선, 다음과 같이 직선 엘원을 평행이동하여 직선 엘투가 좌표 평면상에 주어진다고 한다면 이때 점들의 좌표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도형의 방정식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형으로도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앞서 점의 평행 이동에서처럼 어, 영 콤마 마이너스 이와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은 직선 엘원과 엘투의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이 점에서의 점의 평행 이동량인 x방향으로 삼만큼 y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했을 때의 도형의 방정식을 처음 도형의 방정식에서 두 번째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선 엘원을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한 직선의 방정식, 도형의 방정식을 바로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그렇다면 먼저 점의 평행 이동을 생각해 보면 직선 엘원 위에 있는 점 x, y가 다음과 같이 평행 이동한다면 x 플러스 삼, y 마이너스 삼이 될 테고요. 이 점은 곧 직선 엘투 위에 있는 점 x 다시, y 다시가 됩니다. 여기서 x 플러스 삼은 x 다시가 되고 y 마이너스 삼은 y 다시가 되죠. 이를 다시 x에 관한 식, y에 관한 식으로 바꾸어 주고요. 이 x와 y는 직선 엘원 위에 있던 점들이기 때문에 엘원의 도형의 방정식 xy 대신에 x 마이너스 삼, y 플러스 삼을 대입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도형의 방정식이 엑스와이에서 x 와이로 치환됩니다. 이렇게 얻어진 도형은 결국은 평행 이동된 도형이 되는 거죠. 이 중간 과정에서 보면은 엑스 마이너스 삼, y 플러스 삼을 대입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평행 이동량의 부호가 반대인 값이 주어진다는 것도 여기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점의 평행 이동은 평행 이동량만큼 더해지지만 도형의 평행 이동은 평행 이동량만큼 빼주죠. 즉 부호가 서로 반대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 이거 꼭 명심해 주고요. 이 뒤로 대칭 이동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 동일하게 나타나는데 평행 이동에서만 이와 같이 점과 도형이 서로 부호가 반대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꼭 유념해 주기 바랍니다.